13세이브를 기록하고 있는 오승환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자, 세이브 조건은 아닙니다만 승리 투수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
예.
1구는 변화구로 가볍게 스트라이크. 이 안에는 어우, 높게 나가네요. 나왔으니까 이제 막 틀었겠죠? 자, 낮은 공의 방망이 나갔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바깥쪽 첫 타자 승부. 스윙 삼진아웃! 플라이. 세 번째는 1루 땅볼, 네 번째는 3루수 직선타였습니다.
속구도 빠른 공 포심 패스트볼도 떨어지죠. 실제는 직구가 아닙니다.
자, 5-2.
절대.
바깥쪽에 이 공을 그대로 결대로 밀어버리네요.
근데 노리더라도 제대로 치지 못하는 게 오승환 선수 공이잖아요.
또 높은 공. 아, 직선타! 주자는 살아남죠.
도리타니 선수의 좀 플레이인데요. 이거는
왜 2루에 토스를 했을까요?
1회 토스를 하는 게 아니라 원바운드로 거든요.
예.
근데 본인은 잡았다.
바깥쪽 볼. 스윙. 크게 돌아갑니다. 아, 1루수 외부투 1루키! 빠른 공이에요! 끝내기 투아포! 투수가 됐어!